안녕하세요. 2023년 4월 1일 최양업 신부 시복시성을 위한 희망의 순례. 오늘은 접푸리 교우촌, 참회와속죄의성당, 김화성당, 만산교우촌을 순례하겠습니다. 우리 순례단들은 7시 30분 사당역을 출발하여 8시 30분 인천시 서구 접푸리 교우촌에 도착하였다. 접푸리 교우촌은 최양업 신부가 한국인 최초의 신학생으로 선발된 곳이다. 김화읍 금성에서 저푸리로 다시 이사를 하면서 집안 살림은 점점 어려워졌지만 최양업 신부와 그 가족들은 꿋꿋하게 신앙을 지켜갔다. 1836년 2월 저푸리에서 한국인 최초의 신학생으로 선발된 최양업 신부는 같은 해 12월 유학을 떠나게 된다. 최양업 신부 가족은 저푸리에서 3년을 살다가 수리산으로 이주한다. 정확한 위치가 확인되지는 않으나 현재 녹청자 박물관이 있는 일대가 접푸리 교우촌이 있는 곳으로 여겨진다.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욕심도 없이 어두운 세상 비추어 온전히 남을 위해 살듯이 나의 일생에 꿈이 있다면 이 땅에 빛과 소금 되어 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픈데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아 언제나 커다란 짐되어 나를 짓눌러 맘을 곤고케 하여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님처럼 바울처럼 그렇게 살 순 없을까? 남을 위하여 당신들의 온몸을 온전히 버리셨던 것처럼 주의 사랑은 베푸는 사랑, 값없이 그저 주는 사랑. 그러나 나는 주는 것보다 받는 것 더욱 좋아하리. 나의 입술은 주님 닮은 듯하나 내 마음 아직도 추하여 받을 사랑만 개수하고 있으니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강원도 철원군 서면에 위치한 김화성당. 김화성당은 최양업 신부와 가족들은 안정된 삶 속에서 느슨해지던 일가의 신앙생활을 쇄신하기 위해 부친 최경환 결심에 따라 다락골에서 서울로 이주를 했다. 그러나 서울에서 이웃에게 천주교 신자임이 들켜 안전하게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려워지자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이곳 김성교우촌으로 이주하며 궁핍한 생활을 이어나갔다. 최양업 신부와 가족들은 1828년부터 1835년까지 이곳에서 살았다.
김화읍 김성은 북한 지역으로 김성교우촌은 김화성당으로 순례하는 것으로 대신한다. 만산교우촌, 강원도 화천군 상서면에 위치한 만산교우촌. 최양업 신부는 사흘 길을 걸어 가난한 5가정에 사는 만산교우촌을 방문하여 성사를 집전하였다. 이곳에 사는 신자들은 살던 고장에서는 천주교를 실천할 수 없어 그곳에 이사하여 정착한 사람들이었다. 최양업 신부는 르그레즈와 신부에게 보낸 편지에서 이곳 교우촌을 조선의 알프스 산맥이라고 말해야 적절할 만큼 아주 높은 산이라고 표현하고 있다. 이 교우촌은 페롱 신부도 방문한 적이 있고 근처 조각공원과 카페를 포함한 일대가 만산교우촌이었을 것으로 여겨진다.